결론은 돈만 있으면 두 채씩 사고 싶은 곳이 바로 위례인데, 위례가 이쪽 이제 여기잖아요. 위례의 이제 단점부터 말하면은, 장점 말하기 전에요. 여기가 하이엔드화가 안 된 거는 굉장히 안타까운 점이에요. 로쇼가 송파황태자로서 당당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하이엔드화가 안 된 건 어쨌든 신도시로 개발하기 위해서 남 눈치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살짝 삐꾸가 되긴 했어요. 근데 삐꾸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렇게 잘 되어, 잘 인기가 많다는 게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경, 서울 송파, 하남, 경기 하남, 경기 성남이 만나는 곳이라서 세 개의 자치구가 인접하는 곳이라 하이엔드가 더 안 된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사람들 시기 질투할까봐. <clears throat> 그건 좀 아쉽죠. 그리고 단점이, 이건 의외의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로쇼는 뻔한 말 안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무슨 이상한 부동산 유튜버 말을 듣기보다는 뭐 듣는 것도 뭐 나쁘지 않지만 로쇼 말을 믿으시는 게 좋습니다. 뭐냐면 일단 첫 번째는 하이엔드가 안 된 거, 두 번째는 이게 일부러 빌라를 몰아낸 것, 이거 억지 동질화를 시도한 게 나중에 발목 잡힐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지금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이엔드화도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은 하류층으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억지로 빌라를 다 몰아냈단 말이에요. 여기가 지금 위례 자체가 빌, 여기 실제 가보면은 빌라를 어, 일부러 없앴어요. 그리고 여기 알박기를 통해 가지고 유해시설을 다 싹 날려버렸거든요. 학교들을 이렇게 반경 오백 미터 내에 이렇게 쏙쏙쏙 알박기 해가지고 뭐 노래방도 없애고 유해시설 없애고 그냥 아파트만 넣은 곳인데, 그거는 잘하긴 했는데 일부러 빌라를 몰아냈다는 거는 그만큼 나중에 발목 잡힐 건덕지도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왜냐면 요즘 트렌드가 고급 빌라거든요. 어쨌든 청담동뿐만 아니라 삼성동의 주택단지들도 지금 예전 느낌으로 고급 빌라화가 있어야지 부자들이 온단 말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지금 굉장히 큰 두 가지 단점입니다. 하이엔드화도 못 됐을 뿐더러 하류층도 안 받았기 때문에 이게 하류층을 무조건 몰아내는 게 정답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이제 도시에서 삼십 년 이상 살아야지, 송파황태자급으로 올라오셔야지 좀 이해가 될 겁니다. 일단 이거 장점으로 빠르게 말하면은, 장점은 위례의 장점은 사람들이 말 안 했겠지만 로쇼는 볼 수가 있어요. 위례의 장점은 여기에 나름대로 도로가 괜찮아요. 오십 킬로미터로 제한한 거는 나쁘다고 말했지만 도로가 괜찮음. 근데 위례 사람들이 조금 이제 새로 도시에 진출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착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트램 깔고 있는 거는 실수라고 봐요. 자차 타고 다니기 괜찮다는 건데 자차를 또 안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사람 마음이 더 그렇죠. 도로가 괜찮으면 또 차 안 끌고 다니고. 그런데 이 장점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고, 왜냐하면 도로가 괜찮다는 거는 나중에 재개발할 때도 어쨌든 간 여기 뭐 십 년 살 거 아니잖아요. 보통 이제 평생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부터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은 그냥 여기서 평생 그냥 썩는다 보시면 됩니다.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절대 이사 못 가요. 위례에서 어디 이사 갈래요? 잠실? 뭐 어디 위-, 바로 위에 뭐 저기 올림픽 훼미리? 올림픽 훼미리 사십억 가고 있는데 못 가요, 못 가. 예? 그리고 세금 아까워서 못 가요. 여기서 이제 장기주택 공제 받으면서 이제 버팅기면서 하이엔드 되길 노려야 되는데, 도로가 괜찮은 건 굉장히 큰 장점이고, 두 번째가 이제 결국에는 이것도 호불호는 갈릴 수 있는데 자연환경이 좋아요. 여기 공기 좋음. 원래 그린벨트였잖아요. 여기가 군부대였단 말이죠. 골프장도, 골프 연습장도 옆에 있고 공원도 크게 있어서 자연환경 공기가 좋다는 건 굉장히 장점입니다. 장점입니다. 근데 장점이 생각보다 엄청 많지는 않아요. 근데 왜 위례가 인기가 있느냐? 로쇼조차도 결과적으로 돈만 있으면 두 채씩 사고 싶느냐? 다른 곳이 망했어요. 위례가 마지막 이명박 정권이 만들어낸 큰 선물이었거든요. 잠실이랑 동시에 개발이 들어갔는데 잠실은 굉장히 속도전을 빨리 하고 위례는 좀 이제 차일피일 미뤄줬는데 어쨌든 이명박 정권 때 시작해가지고 마지막 선물 단지로 일부러 삐꾸를 만든 건 아니에요. 그 당시에 이렇게 하이엔드가 유행이 아니었을 당시 잠실도 하이엔드가 아니잖아요. 그 대신 잠실은 이제 빌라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고급화가 반반씩 섞여가지고 나름대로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내서 이제 인기가 확 더 올라간 거고, 위례는 하이엔드도 아니지만 그때 당시 이제 사람들이 기피하는 빌라, 빌라 하면 이제 하류 계층이 들어온다고 해서 쫓아냈는데 이거 억지동지라가 결국에는 발목을 크게 잡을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하이엔드화가 안 됐다는 게 왜 단점이냐? 단점부터 또다시 설명해 드리면, 이제 보통은 송파 하류층들을 거여마천, 말썽꾸러기 친구들이거든요, 이 친구들이. 근데 거여동이 어쨌든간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로 사실상 하이엔드화를 이뤄냈거든요. 여기가. 여기 되게 하이엔드로 잘 지었어요. 그리고 완전히 새 건물, 위례보다 늦게 완공되면서 나름대로 근, 삐까번쩍하게 지으니까 인기가 여기가 좋은데, 그러니까 전통적인 송파의 하층 계급 지역에 하이엔드를 넣고 여기 또 뭐 하나 뭐 디에이치인가? 뭐 넣어준다 하더라고요. 여기 재정비 촉진지구, 여기 빌라촌. 그러니까 이게 빌라촌을 억지로 몰아낸 게 좋지 않다는 두 번째와도 연결되는데, 여기 마천동의 빌라촌 달동네를 밀어내고 여기 실제로 하이엔드 아파트를 짓는다고 소문이 다 났을 만큼 저소득층이 있어야지 좀 약간 우는 소리 내도 사람들이 유리하거든요. 왜냐하면 저소득층들이 보통 뒤가 없기 때문에 저소득층들이 좀 짜증은 나는데 같이 살기엔 좀 짜증나는데, 사실은 뭐 서울의 저소득층들은 그렇게까지 뭐, 뭐 소드 파이터들의 장첸들은 별로 없거든요. 옛날에는 좀 있었지만. 그래야지 나중에 하이엔드를 노리는데, 뭐 지금 마천동처럼요. 마천동 실제로 하이엔드 올라간다고 뭐 소문 다 났으니까. 여기도 또 하이엔드잖아요. 뭐야, 거여 여기 뭐 하나 더 하고 있거든요. 뭐 하나 더 있어요. 뭐 디에이치인가 뭐 아크론가 들어온대요. 뭐 어쨌든 뭐 두 개 다 들어온대나. 근데 그에 비해서 이제 푸르지오 보면은 솔직히 좀 심심하죠. 그리고 결국에는 부자가 들어가야지 그 동네가 개발되거든요. 근데 부자들은 어쨌든 하이엔드가 필요해요. 돈 쓸 사치제. 누군가는 에르메스 샤넬 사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 아파트가 샤넬, 에르메스 드는 사람들이 오기를 원하고. 위례가 실제로 이게 조금 섞였어요. 조금 하류층은 아니지만 가난한 사람들이랑 돈이 좀 많은 사람들이랑 그리고 좀 애매모호한 사람들이 다 섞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돈 많은 사람들은 극단적인 걸 좋아한단 말이죠. 아예 초고급이거나 아예 싼마이거나. 청담동도 그렇잖아요. 청담동도 지금 고급 빌라화 돼서 그렇지 예전에는 청담동이 고급 빌라도 있고 뒤에는 이제 속칭 말해서 맨날 저기 청담동에 예전에 약간 다다미방이라고 불리는 조그만한 빌라들이랑 같이 공존하다가 그 빌라를 다 사들여가지고 고급 빌라로 싹 다 바꾼 게 청담동의 지금 현재 모습인 것처럼 청담동도 거기 원래 허허벌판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위례는 이게 어쨌든 약간 좀 애매모호하게 지어지다 보니까 하류층도 없지만 돈이 진짜 많은 사람도 없는? 가끔 가다가 있긴 한데 거의 없는? 그게 지금 가장 큰 문제예요. 거여마천에는 돈 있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 시장이 있기 때문에 시장의 건물주들이 거여마천에 실제로 슈퍼카가 좀 돌아다녀요. 그리고 아파트에 주차장 같은 데 놀러 가보면은 슈퍼카가 보이는데 위례에는 지금 슈퍼카가 거의 없더라고요. 슈퍼카 보면 그냥 탁탁 티가 나잖아요. 슈퍼카가 보통 그 동네에 얼마나 상류층들이 소비 여력이 있는 상류층들이 사냐 이건데, 왜냐하면은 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상류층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게, 돈이 많은데 돈을 안 쓰면은 그거는 뭐 상류층이 아니라 그냥 뭐 스크루지 영감 뭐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요. 이제 위례는 그런 사람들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이엔드화가 안 된 게 굉장히 큰 단점인데, 다시 말하지만 장점은 하이엔드화 할 수는 있는데 그게 좀 걸릴 것이다. 한 십오 년, 이십 년 뒤에야 위례가 진짜 가치를 발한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자연환경 공기는 거의 압도적으로 제일 좋은, 서초구보다 훨씬 더 좋긴 해요. 로쇼는 사실 위례를 서초구보다 한 단계 높게 보거든요. 서초 남부보다. 서초 남부 그 양재동 그 무슨 뭐 폐수 처리장 같은 곳, 양재동 솔직히 되게 못 사는 동네라 가지고 뭐 굳이 빌라촌 검색하지 마세요. 절대 서초 빌라촌 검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쨌든 서초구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좋은 거는, 그리고 좀 찐 부자들한테 인기가 좋은 거는 서초에 실제로 하류층들이 많이 사는데도 불구하고 찐 부자 입장에서는 그거 나중에 다 지금 재개발해버리면 돼, 그만이거든요. 그 땅이랑 건물 사가지고. 근데 이제 위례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까지의 시간이 거의 십오 년, 이십 년 후에야 빛을 발한다는 것도 그때 돼서 좀 뭐 이것저것 개발이 더 돼야 되는데 지금 수준으로서는 살짝 좀 아쉽긴 하다. 그래도 다른 데가 워낙 지금 다 막혀있기 때문에 위례가 제일 인기가 좋은, 지금 네이버뿐만 아니라 호갱노노에서도 인기 일 위 지역이거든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전국 일 위니까 얼마나 대단한 거죠. 서울에서도 사실상 일 위고, 왜냐면 다른 데는 더 망했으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엄청 잘했다기보다는 그냥 평균만 했는데, 그러니까 옷 학교에서 그냥 시험지 포기하지 않고 반타작만 했는데 애들이 그냥 중간에 막 시험지 찢어버리고 막 답안지 오엠알 카드 지 스스로 막 밀려 써가지고 다 망하고, 자기 혼자 그냥 정답만 정, 절반 정도 맞추고 오엠알 카드 제대로 제출했더니 자기가 전교 일 등 되어 있는 상황, 약간 요런 느낌이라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위례가 결론적으로는 뭐다? 진짜 자기 돈 있으면 사고 싶은 곳, 규제 같은 거 없었으면 진짜 열 채씩 사고도 남았을 곳. 그러니까 하, 전국 관심도 일 위겠죠. 클릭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